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문경으로 이렇게 또 오늘도 여행을 왔습니다. 아, 진짜 오늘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또 여러분들 제가 하는 일이 뭡니까? 숨은 맛집을 찾는 일입니다. 어, 주변 지인분들한테 많이 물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오늘은 갈비찜입니다 여러분들. 갈비찜. 아, 제가 문경에 와서 보통 문경새재나 이런 관광지만 돌다가 이쪽은 외적으로 이제 여기는 문경시에 있는 동입니다 여러분들. 문경에 이렇게 동네가 있다라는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촌이라고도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는 문경시입니다. 시, 군이 아니고요. 이걸 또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봉덕동에 있는 옛골이라는 식당인데요. 와, 보시면 갈비찜, 와, 비주얼. 와, 이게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갈비찜이 굉장히 비싸다라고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격적인 부분에서 뭐 커플이라든지 뭐 가족, 뭐 요새 또 두 명씩밖에 못 다니잖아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음, 이만 오천 원. 이 인에 이만 오천 원. 공깃밥은 별도고요. 음, 공깃밥은 별도고, 그리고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요한 거는. 네, 제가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보시면, 와, 이 봐봐요. 엄청 커. 와, 진짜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와, 이 봐봐. 음, 이거 먹으면 끝장이겠다. 지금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제가 빨리 먹고 싶은데 반찬도 지금 여섯 가지나 나오고 반찬 다 직접 하십니다, 우리 사모님께서. 음, 그래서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은 합격이에요 일단은. 어, 근데 일단 맛이 제일 중요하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양이 많아요 여러분들. 이 인 두 명이서 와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반찬, 와, 진짜 기대가 너무 되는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한번 진짜로 어떤지 보시면 와, 와, 입에 넣는 순간 그냥 게임 끝. 와, 어, 부드러워. 음, 와, 음, 살이 진짜 부드러워요, 이거. 음, 퍽퍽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너무 부드러워서. 그리고 이게 음, 약간 달달한데 약간 매, 매워요. 음, 근데 맛있는 매운맛 알죠, 여러분들? 음, 음, 누구나 좋아할 맛. 와, 양념 되게 맛있는데? 와, 음, 양념이, 와, 반찬. 음, 음, 음. 와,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제가 진짜 일부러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음, 요렇게 밥에다가 싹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음, 음, 와, 음, 와, 이거 봐, 이거. 와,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음. 그리고 간이 안 세요. 음. 약간 불닭볶음면보다는 살짝 덜 맵고 신라면보다 살짝 매운 맛이에요. 제가 느꼈을 때는요. 근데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맛? 음. 음. 질리지가 않는 맛이에요. 와, 이거.
와. 음. 음. 그리고 요 양념 있죠, 양념. 양념을 밥에다가 싹 비벼. 음. 비벼서 그대로. 와. 음. 대박이다 이거. 그리고 이게 비빈 상태에서 이 고기 있죠? 고기를 고기를 살짝 올려. 올려서 이 상태로. 와. 음. 음. 와, 이 매운맛이 뭐라 해야 되지? 와, 계속 땡긴다고 해야 되나? 음. 한 번 오면 계속 생각나는 맛인 것 같아요, 이건. 음. 딱 그 맛. 생각나는 맛. 음. 그리고 반찬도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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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요 고기 보이시죠? 한 입에. 와. 음. 한 번 더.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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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그냥 뜯어버리세요. 음. 음. 와. 와, 저 여기 지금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와, 그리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음. 이렇게 먹어야 더 맛있어. 와, 대박입니다.
음, 진짜 그만큼 부드럽다는 얘기거든요. 조금만 건드려도 살이, 와, 이거 드셔봐야 압니다. 진짜로 드셔봐야 여러분들이. 와, 통으로. 음. 와, 미쳤다. 음. 와, 이렇게 싸먹어도 진짜 맛있네요. 음. 와, 여러분들 진짜 배 터지게 오늘 먹었습니다. 제가 원래 말이 많이 없다라는 거는 진짜 그만큼 맛있다라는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들. 와, 굉장히 충격을 먹었는데, 와, 여기 보시면 이 뼈 보십시오. <laughs> 제가 이렇게 전쟁을 치렀습니다. 와, 굉장히 맛있고 양념 진짜 맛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와, 한번 여기 문경 오셔가지고 뭐 여러 관광지 놀러 다니시고, 옛골입니다, 여러분들. 옛골 오셔가지고 갈비찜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갈비찜만 파는 게 아니라 뭐 백숙도 팔고 코다리찜도 팔고 닭도리탕도 팔고 뭐 제육볶음도 파니까 여러분도 오셔가지고 먹고 싶은 거 원하신 대로 시켜서 드셔보십시오. 굉장히 맛있을 겁니다. 그리고 절대 후회를 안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 후회를 하지 않을 맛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 이 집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문경으로 Let's go go go! 다 먹었다. 와, 진짜 맛있어요.